배수도 잘 되고 수분도 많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다들 잘 아시는 거잖아요.
예?
요거는 그죠?
어, 그 영양제 같은 거죠?
예. 그쵸. 얘는 보통 난, 여기도 보시면은 난 밑에 이렇게 입자 굵은 것들, 예, 있다 하는데, 뭐 난도 되긴 되지만 뭐.
네네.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그, 매일매일 고생이 많으세요.
예.
오늘 이렇게 좀 둘러보면서 스케치 시도를 한번 좀 보시고, 대표님께 뭐 말해주실 부분 있으시면 말씀 해주시면.
아, 예. 예. 네. 네. 아, 예. 그, 오늘은 그, 저희가 좀 너무 광고를 많이 한 것 같아서 실질적으로 <laughs> 이 물건이 어떻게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그리고 이제 어떤 나무에 대해서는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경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자재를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예, 예. 그러면 일단은, 음, 여기, 여기 먼저 보실게요. 예. 요거는 녹소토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삽목, 삽목할 때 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게 좀 뭐 수국이나 뭐 여러 가지 할 때 요걸 좀 섞어서 하시면은 이제 삽목이 잘 되는 거고, 예, 근데 이제 삽목 시기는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텃밭 비료인데, 요거는 이제 저희 그 주말 농장 위에 이렇게 하는 건데, 음, 뭐죠?
음.
그 삽목할 때는 비료 주면 안 됩니다.
아, 사 먹을 때 비료를 주면 안 된다?
예, 예. 그 다음에 요 화분은 이제 그 화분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꽃에다 물을 주면은, 꽃에다 물을 주면은 꽃이 오래 못 가죠.
네.
일주일 못 가, 하루밖에 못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화분 밑에다 이렇게 주면은 꽃에 물이 안 닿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거고요.
아, 아, 제가 필요했던 거네요.
음, 예. <laughs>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농약인데, 일단은 슈퍼펀치라고 이제 살충제인데, 뭐 이제, 이제 슬슬 장미나 뭐 여러 가지들 이제 응애, 아, 그, 그런 것들 많이 오는 그런 그 병해충에 대해서 장미는 지금서부터 이제 뿌려야 되는 시기입니다.
음, 네. 아, 이, 그 장미는 잎이 좀 하얗게 변하는 질병들이 좀 많다고 봤는데, 그런 것들은 문제가 흰가루병.
예. 네네네, 흰가루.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 트리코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나무를 자르고서 상처, 예, 수분 증발을 좀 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황토볼, 예, 요 황토볼은 이제 되게 대, 대체적으로 보면 이거 화분 위에 이제 마감용으로, 마감용으로 이제 많이 쓰는 거예요.
음.
예.
어, 저 이거 화분 밑에 배수용으로 깔았는데 괜찮을까요?
예. 네. 아, 그렇죠. 그래도 되는데 좀 입자가 좀 두꺼운 걸로 해야지 얇은 걸로는 좀 그렇죠, 아무래도.
아, 이거 밀도가 너무 크겠구나.
예, 근데, 예.
네네.
예, 근데 배수용은 뭐 하이드로볼보다는 이쪽에 있는 이, 요, 요, 요 녀석들, 요 녀석들 갖다가 하는 게 좀 두꺼운 것들, 그런 것 같다 하는 게 좀 낫겠죠.
효가, 효가, 효가네요, 효가.
슈가토.
효가.
예, 예. 이게, 이건 큰 거고 얘는 작은 거고 그렇습니다.
아, 효가 맞네.
예, 예, 예.
생각 하나를 배웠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그 다음에 이 펄라이트는 이제 얘는 이제 그 저번에 광고, 광고가 아니고 그 뭐죠? 그 나무, 음, 파라솔 그 성분이라고 하면 되는데, 얘는 약간 입자가 굵어서 음, 배수도 잘 되고 수분도 많이 잡아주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파라솔. 네네. 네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다들 잘 아시는 거잖아요.
예.
요거는. 그쵸?
어, 이게 영양제 같은 거죠?
예, 그쵸. 근데 이제 하이포넥스 성분이 많이 있는 건데, 하이포넥스 같은 경우는 그 종합영양제 좀 비슷한 거라, 음, 조직 배양할 때도 많이 쓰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이거 화분에다 좀 꽂아주시면은 좋은 성분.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아까 지나간 거고, 얘는 보통 난, 여기도 보시면은 난 밑에 이렇게 입자 굵은 것들, 예, 일단 하는데, 뭐, 난도 되긴 되지만, 뭐, 다른 그 일반 우리 저것도 관엽류나 뭐 그런 것도 배수 잘 되기 위해서 밑에다 좀 깔아주시면은 좋겠죠.
그리고, 네. 네네. 네네. 아, 음, 음. 난 전용 부착토라고 돼 있네요, 진짜.
예, 근데, 어, 난도 난인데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많이 써요.
어, 음, 범용으로 많이 쓴다.
예, 그쵸.
아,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유기파워, 유기파워. 예, 이제 요거, 요거하고 요, 요 복합비료하고 요거하고 틀린 성분이 뭐냐면은, 얘 복합비료는 이제 그 공기에 맞다면은 산화작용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코팅이 돼 있어서 이제 산화작용을 좀 덜 하니까 화분 위에 이렇게 살살 뿌려주면은 이제 괜찮은 성분입니다.
네.
예, 예.
아, 그때 살살 뿌려줘라.
예.
오케이.
그리고 요 녹화 테이프는 이제 우리 그 뭐죠? 그 나무, 음, 나무에 이제 끈으로 묶어주면 상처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주목 매기 전에 하는 그런, 음, 예, 감싸주고 그 다음에 끈으로 매주시는, 음, 그런, 음,
네네. 음, 어, 어, 이거를 혹시 좀 큰 분 같은데 바닥에 까는 용도로 써도 될까요?
음, 이게 배수가 잘 되니까, 예, 그것도 괜찮습니다.
어, 괜찮나요? 네. 네네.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장미 전용 로즈 골드. 음.
이렇게 보면 블루베리나 장미류, 그러니까 베리죠, 그죠?
예. 예.
아니, 아니, 블루베리, 예.
베리. 예, 예,
이런 거 보면 좀 전용이 좀 많이 있는데, 약간 화학적 성분이 달라서 또는 용도가 달라서 그렇게 전용으로 많이 나오는 걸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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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제가 그 장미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저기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산성, 산성 토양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블루베리 전용 피트모스와 아, 상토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어, 그, 제가 궁금했던 게 그러면 일반 다른 범용 작물들은 알칼리성이나 뭐 중성토에서 잘 자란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그거는, 음, 예. 나무들이나 그런 건 약, 약산성, 약산성에서 잘 자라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나무에 따라 좀 틀리기 때문에, 뭐, 뭐 예를 들어서 벽화식물 같은 경우는 약산성에서 잘, 잘 자라고, 뭐 알카리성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 주택정원 하실 때 이제 잔디 엣지라고 이제 플라스틱인데, 이제 뭐냐, 이제 그 잔, 잔디가, 잔디가 이제 일반 우리 다른 나무들 같은 경우나 이렇게 관엽, 이게 우리 화초를 심은 그쪽으로 근경 번식, 뿌리 번식을 해서 글로 침투를 해서 가거든요.
약산성. 음, 오, 예. 네네.
뿌리를 해서 글로 스며들면 나무가 다른 나무들이 못 자라기 때문에 그런 거 경계를 해주면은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지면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뿌리가 얘를 못 뚫고 들어가니까 뭐 그런 용도나, 아니면은 뭐죠?
아,
그 뭐지? 그 화단 경계, 경계용으로도 이제 많이 쓰는, 음, 그런 겁니다.
음. 보니까 사진 보니까 경계로 좀 많이 쓰, 어, 쓰임도 있고 침투 이제 막기 위해서 있는 것 같고, 제가 여기서 이제 여기 우리 아이디 딱 보이는데 개인적으로 이 쑥쑥이 배양토를 가장 많이 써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예, 음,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가드닝 할 때 얘가 단점은 아닌데 좀 느낌이 가볍더라고요.
가볍죠.
물이 물을 주면 얘가 부유하면서 좀 넘쳐 흐르는 그게 있더라고요.
예. 그쵸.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 단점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위에다가 우리 그 마사토 쪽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소립, 중립. 그 위에다가 이제 마사토를 좀 깔아주면은 얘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좀 방지를 하겠죠.
어. 그, 그거를 몰랐네.
<laughs> 네, 네, 네.
아이, 그래가지고 막 물을, 아, 분갈이 다 했다고 물을 딱 주면 막, 막 넘쳐 흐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아, 이거 뭐 다 똑같은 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뭐 잔디 묘지, 뭐 잔디, 잔디 전용 비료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보시, 보시면서 하시면 되죠.
음, 음,
뭐.
야, 칼슘도 있고, 뭐 우리 사람들이 먹는 거랑 우리 식물들이 먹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아무래도 사람 입에 들어가는 것들도 많아서 그런가?
그래요? 예, 예, 다시.
칼슘이 있네요. 오, 칼슘.
음, 음, 몸을 튼튼하게 하는, 예,
오. 그렇죠. 이게 농작, 그러니까 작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작물, 작물도 마찬가지로 튼튼하게, 튼튼하게.
정말 사랑을 주고 막.
예.
예.
그리고 네, 설명해 주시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삽목할 때나 이제 씨앗 파종할 때 쓰는 오아시스.
네. 뭐죠?
우리, 아, 오아시스, 저희 그 오아시스가 저기 우리 꽃집에서 꽃꽂이 할 때 쓰는 그 오아시스하고 거의 비슷한 성분입니다.
물? 음. 네. 어. 아, 꽃집에서 또
예, 이렇게 거기는 뭐 이렇게 두부 모처럼 해갖고 이렇게 꽂아서 쓰는 뭐 그런 성분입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예.